부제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 형식의 딱딱함과 거기에 반대되게 아주 내면적으로는 불안하고 아주 항상 연약한 음, 어떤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표지에서 보면 갑각류를 쓰고 있는, 쓰고 있는 안에 사람의 눈빛이 대단히 불안해요. 그것이 그 표지의 포인트입니다. 우리 속에 어떤 불안한 속살을 갖고 살아요, 크리스찬들은. 왜냐하면 하나님이란 존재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인생은 평생 동안 하나의 찾고 구도하고 고민하고 고뇌하고 절망했다가 기뻐했다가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인데, 그 과정에서 그 어떤 것도 당연시 여기지 말고 질문하고 찾고 발버둥 치자. 그게 우리가 인간이 살아있는 하나의 이유고 우리가 인간답게 사는 중요한 방법이다. 네, 이 책에는 그런 정신들이 좀 많이 담겨 있습니다. 일단은 이건 뭐 비꼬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그것보다는 나는 이제 메타포라고 말하고 싶어요. 비유다, 은유다. 예? 이거를 통해서 어? 정말로 내가 그런가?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고 한다면, 내가 겉으로는 정말로 아, 철저하고 하지만 정말로 조금 용기를 내서 내 속을 이렇게 한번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 제목, 이 제목은 저는 성공한 거라고 보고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당연히 이 원하는 거는 갑각류 크리스찬을 탈피하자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 갑각류가 되면 안 된다. 하지만 뭐 아프더라도 우리의 현실은 상당 많은 부분들이 이런 게 아닌가. 어, 제가 꿈꾸는 기독교, 한국 교회의 모습은 목회자가 특별한 존재로 인식되지 않는 교회, 그 다음에 성도가 마치 목회자를 떠받들어야 되는 존재로 인식되지 않는 교회, 그리고 목회자가 사장이 아니라 교회를 운영하는 씨이오가 아니라 정말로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넘치는 교회, 그렇다고 숭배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존경받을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저는 희망하죠. 것이 지금까지 이렇게 왔던 것을 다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원래라는 단어입니다. 원래 그랬잖아. 원래. 근데 세상에 원래라는 건 없어요. 우리가 그냥 원래 그런 걸 인정할 뿐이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왔다고 하더라도 아니야, 한번 좀 되돌아보면서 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 이게 맞는 걸까? 이런 의문들을 좀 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참 꼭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런 계기가 이 책이 작지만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볼 때 다른 것보다도 상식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교회가 복음이 회복되어야 된다고도 말을 하지만 저는 <laughs> 복음 전에 지금 교회가 상식이 회복되어야 한다. 대단히 비상식적이다. 말이 안 되는 것들이 너무도 당연하게 원래 그래 왔으니까 라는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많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어떻게 변할 수 있냐? 원래 뭐 세상이 다 그렇습니다. 윗대가리 있는 사람들은 안 바뀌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국회의원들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국민들의 눈치를 보는 세상이 됐다고 하면 뭐 몇십 년 전보다는 지금이 그렇잖아요. 국민들의 수준이 조금이라도 올라갔기 때문이지 그 사람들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럼 교회가 어떻게 좋아질 수 있냐? 저는 성도들의 수준이 올라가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성도들의 수준이 올라가면 당연히 목회자들은 바뀌고 좋아진다고 생각해요. 학교 선생님의 경우만 해도 아이들이 질문을 하고 선생님에게 자꾸 묻고 하면 선생님이 집에서 공부 안 하겠어요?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 성도들의 수준이 어떻게 올라갈 거냐? 사람은 아는 만큼 보입니다. 책을 읽어야 돼요. 책, 어떤 책을 읽느냐에 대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갑각류 크리스천 안에는 우리 교회, 한국교회가 많이 읽는 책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읽는 책의 수준을 조금 올려야 된다. 제가 보기에는 가장 현실적인 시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질문하고 당연시 여기지 말자. 어떤 그 말을 이 책은 좀 하고 있는 것입니다.